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어제 동지였는데 팥죽 많이 드셨나요? 저희들은 여기 별로 그 풍습을 많이 안 따져가지고 팥죽도 못 먹었어요. 또 한국은 또 여전히 춥겠죠. 오케이, 오늘은 Uberty에서 만든 요게 이제 복제품이거든요. World Finest Replicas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이제 카우보이들 이런 식으로 해 있기 때문에 이게 제목이 모델 이름이요. 1873 SA Cattleman. 여기 아마 모델 이름 여기 나올 거예요. 이렇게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1872년도에 아마 그 설계를 했었나 봐요. 그리고 요거는 이태리에서 만들었어요. 이렇게 좀 잘 안 잡히네요. 아, 이걸 빼면 조금 나을라나? 제대로 잡지를 못하겠네요. 오케이, 이렇게 이태리에서 만들었고요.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요. 요게 전장이 약 한 22cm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 5.5인치 약 14cm 되고요. 그 다음에 무게는 1229g 상당히 무거운 편이에요. 보통 일반 그 카우보이 액션, 그러니까 싱글 액션 리볼버는 장탄수가 보통 2구경짜리도 6발 내지는 또 8발, 어떤 건 아마 9발까지 있나 그래요. 그런데 이거는 12발짜리예요. 12발이 장전돼요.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장전돼요. 그래서 이게 더 좀 비싼 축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복제품인데 지금 $500 정도 하거든요. 이게 신품이. 그런데 물론 이제 회사마다 그 좀 가격이 다를 수는 있거든요. 이것도 쏘면 쏠 맛이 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12발이나 있기 때문에 보통 일반 그 세마이 아로메릭 권총들도 보통 뭐 한 10발, 어떤 거는 뭐 17발짜리, 17발짜리도 있지만은 보통 한 10발, 12발 이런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상당하거든요. 왜냐하면 또 그 일반 2구경짜리 세마이아로, 그러니까 반자동 권총은 보통 10발짜리 밖에 안 되거든요. 10발, 이거는 12발 장전돼요. 여기 보면은 저 구멍이 많아요. 아, 이거 참 이렇게 여기도 반대편에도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 일단 12발이 장전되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신기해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예요. 비슷한 권총을 제가 많이 소개했잖아요. 저한테도 요 루거에서 만든 거 싱글 6하고 2구경짜리 그 카우보이 액션 리볼버 한정이 있거든요. 그건 6발밖에 안 되는데 요건 12발짜리예요. 그래서 좀 신기해서 여러분께 소개한 겁니다. 또 많이 추울 텐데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